안녕하세요. 오산시 가수동에 위치한 오산현대테라타워 CMC 지식산업센터 기숙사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임대 가격은 보증금 500만원, 월 45만원에서 50만원에 가능합니다. 공급 면적은 38.72제곱미터이고 전용 면적은 18.19제곱미터로 전용 5.5평입니다. 전용률은 47%입니다. 준공은 2023년 4월에 완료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주차 대수는 지식산업센터가 1688대이고 창고시설이 651대이며 총 2339대입니다. 임대 가능 매물의 방향은 남향 로얄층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안시설로는 CCTV와 비디오폰, 카드키, 현관보안 방식이고 기타 시설로는 엘리베이터, 화재경보기, 무인 택배함 등이 있습니다. 오산 현대테라타워 CMC 지식산업센터의 기숙사는 신축 첫입주로 풀옵션형 기숙사입니다. 오산 현대테라타워는 경부고속도로 오산 IC, 제2순환고속도로 북오산 IC와 인접해 있는 연면적 약 10만 평 이상으로 오산시의 랜드마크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총 4개 동으로 지하 2층부터 지상 17층의 기숙사 1개 동, 지식산업센터 2개 동, 물류동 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지하 2층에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맘스카페, 컨벤션홀, 공용회의실이 있고 지하 1층에는 휴게 공간이 있습니다. 지상 2층에는 보육시설이 있고 7층에는 대규모 옥상 정원이 있으며 23층에는 스튜디오 공간, 회의실, 스카이 라운지 및 브릿지가 있습니다. 오산 현대테라타워 지식산업센터는 풀옵션 시설로 월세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빠른 임대를 희망하시는 분, 기숙사를 구하고자 하시는 분은 함께하는 한국공인중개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